안녕하세요. 한류 문화뉴스 K-WAVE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신곡 다이너마이트가 빌보드 핫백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핫백 차트는 스트리밍, 음원 판매량, 라디오 방송 횟수 등을 종합해 순위를 집계하는 빌보드 메인 차트인데요. 우리나라 가수가 빌보드 핫백 차트 정상에 오른 것은 처음입니다. 외신들은 방탄소년단이 새 역사를 썼다며 보도하는 등 방탄소년단의 성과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반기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을 예고한 방탄소년단이 앞으로 또 어떤 기록을 써내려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이번 주 K-WAVE 변함없이 K-NOW로 출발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지난달 30일에 열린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4관왕에 올랐습니다. Best Pop, Best Group, Best K-pop, Best 안무 등 후보에 올랐던 4개 부문에서 모두 수상을 한 건데요. 특히 Best Pop 부문에서는 세계적인 팝스타 레이디 가가와 저스틴 비버 등을 제치고 한국 가수 최초로 상을 받았습니다. 또 방탄소년단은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신곡 다이너마이트의 첫 무대를 선보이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블랙핑크의 아이스크림이 발매 첫날부터 아이튠즈 Worldwide Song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또 중국 최대 음원 사이트 QQ뮤직의 디지털 앨범, 신곡, 뮤직비디오 차트에서도 3관왕을 차지했는데요. 아이스크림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공개 하루 만에 1억 뷰를 달성한 데 이어 유튜브 trending worldwide 정상에 올랐습니다. 스트레이키즈의 신메뉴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1억 뷰를 넘어섰습니다. 신메뉴는 팀 내 프로듀싱 그룹 쓰리라차가 작사, 작곡한 노래인데요. 또 신메뉴가 담긴 첫 번째 정규 음반 고생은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 6위에 이름을 올리며 큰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스트레이키즈는 인기에 힘입어 14일 정규 1집의 리패키지 앨범 인생을 발매할 예정입니다.
Looks so good, yeah, looks so sweet. Looking good enough to eat. Coldest with the kiss, so he call me ice cream. Catch me in the fridge, right where the ice be. Looks so good, yeah, So sweet, baby, you deserve a treat. Ice cream, chillin', chillin', ice cream, chillin'. Ice cream, chillin', chillin', ice cream, chillin'. Ice cream, chillin', chillin', ice cream. Ice on my wrist, yeah, I like it like this. And I'm nice with the cream, if you know what I mean. Ice cream, ice cream, ice cream.
오늘 일 끝나고 뭐해? 고민 좀 하다가 보내. 지금쯤 정신없겠지. I can't take it, I can't take it no more. 네가 아깝다면서 떠드는 네 친구들 귀 꽉 닫고 있어. I can't take it, I can't take it no more.
I can't take it no more.
Oh, I can't take it, I can't take it no more.
I can't take it no more. I can't take it no more.
Oh, I can't take it no more. No more.
I can't take it no
No more. No more. I can't take it no more.
말도 안 되는 거 알고 있지만 이렇게라도 널 보고 싶었어. 하지만 달라질 게 없겠지. 이미 다 끝난 거겠지. 듣고 싶던 말이 아직도 남아서 잠도 잘 못 자. 익숙함에 외면했었던 사랑한다던 고마운 그 말이 이렇게 날 아프게 할지 몰랐었어. 시간이 내게 돌아와 준다면, 네가 와준다면 하루하루 내가 다시는 울지 않게 널 안아줄게. 혼자서 하는 다짐 속에 너를 느껴.
국악과 힙합을 접목한 독특한 시도로 데뷔를 한 이후 20년 동안 힙합계를 지켜온 래퍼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힙합계 1세대 래퍼 원썬인데요. 지금 반말 인터뷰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썬입니다. 짧고 굵다.
역시 임팩트가 강해.
고맙다. <laughs> 그렇게 봐주면 고마운 거야. 솔직히 할 말이 없거든. <laughs> 천성이 건달이야 내가. 하늘 건 이를 달 하늘에 이르는 사람이란 뜻이야. <laughs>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뭐 1세대 래퍼들은 리얼인데 이제 요새 래퍼들은 스웩이라고 액세서리도 되게 명품하고.
우리 때도 그랬어. 아, 솔직히 우리도 그랬어. 그 뭐야, 좋은 차에 블링 블링한 힙합. 그런 거 당연히 해보고 싶었어, 어릴 때는. 안 되는 걸 어떡해. <laughs> 그런 캐릭이 아니야.
어.
그게 요즘 애들은 이제 어울리는 애들이 나오니까 자기한테 맞는 옷을 입는 거지.
음. 쇼미 얘기를 사실 안 할 수가 없잖아. 쇼미로 형이 또 그래도 <laughs> 그치.
최대 수혜자지. <laughs> 예, 인정.
최대 수혜자지.
<laughs> 걔네도 몰랐을 거라. 걔네도 얼마나 황당했겠어. 기획하지 않은 이상한 상품이 뻥 터졌는데. 뭐 그랬으니까 내가 여기도 앉아있지 않겠어? <laughs>
힙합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한 걸로 또 되게 유명하잖아. 화장품 가판대 공사, 편의점 알바, 호프집 대리운전, 외국어 과외 이런 거.
지금은 그런 알바는 안 하지. 홍대 내가 만든 가게가 한 8개 돼.
근데 그렇게까지 할 정도로 그 힙합이 좋아서
좋게 말하면 그래. 뭐 그거 하려고 열심히 한 건데 내가 힙합을 놓지 못하고 잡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먹고 살려면 해야 돼. 그거를 미화시키거나 뭐 열심히 살은 내가 아니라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야.
삶의 고민 같은 것도 혹시 있어?
아, 나는 없지.
전혀 없어?
내가 서울역에 한 몇 달 있은 적이 있거든. 뭐 사회에서 잘 나갔던 파.
응.
어? 그 세상에서도 그런 일이 있는데 솔직히 사람들 그렇게 치면은 얼마나 전쟁을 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태어나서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잘 살고 싶겠지. 근데 그걸 내려놓을 수 있었던 순간이 그렇게 속편할 수가 없었지.
어. 형은 힙합 하나만 고집하면서 살아온 삶이라고.
고집했다기보다는 그냥 스스로 내가 잊지 않으려 애썼어.
어.
딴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잘 살아도 내가 잊지 않고 잡고 있으면 돌아올 수 있는데 실제로 그러지 못한 뮤지션들이 태반이거든. 그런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아마 내 안에서 지를 봤을 거야.
올해 형이 뭐 좀 하고 싶은 목표나 이런 게 있을까?
내가 그런 질문을 하면 내가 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 나는 그냥 계속 이렇게 살고 싶어. 그리고 그러니까 최고의 내 꿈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렇게 살 수 없다면 그냥 계속 지금처럼 살고 싶어. 뭐 그 정도만 돼도 꽤 성공한 삶 아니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Do you remember, baby?
너무 똑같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Maria, Maria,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저희 꼭 타야 돼요, 꼭.
이제부터 이 비행기는 우리가 차지한다.
밖에 몇 명이나 있어요?
역시 보물의 열쇠는 신랑이야.
신랑이라니 내가!
아빠가 보물 열쇠라고?
무조건 건다!
아빠 꼭 데리고 돌아가자. 알았어요.
누구 맘대로! 아빠를 차지한 자에게 보물이 쏟아진다.
내 손에 죽기 전에 인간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알아?
언니!
동댕이가 커요.
뭐 어디까지 믿으라는 겨?
다 믿어야죠. 똑바로 좀 다시 조사해줘요.
뭐가 기억나는겨?
앵자씨 코했어요. 앵자씨! 저 짝으로 도망쳤어.
저 짝으로?
There are people in the future who need us, who need Tenet.
We need to save them here and now.
배우 박보검 씨가 지난달 31일 해군 문화홍보병으로 입대했습니다. 박보검 씨는 코로나19가 심각해진 상황에 많은 인파가 몰릴 것을 우려해 인사와 인터뷰 등 특별한 절차 없이 조용히 입소했는데요. 입대 전 팬들과의 마지막 만남 대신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비공개 입대를 선택한 박보검 씨의 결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번 주 K-웨이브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